안녕하세요. 스포애니 상계역점 지점장 김용태입니다. 저는 개인 헬스장에서도 일을 해봤고 대형 헬스장에서도 일을 해봤고 제가 직접 운영도 해봤습니다. 개인 헬스장 같은 경우는 급여 문제가 좀 있었어요. 또 대형 헬스장 같은 경우는 트레이너 직원들을 너무 막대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센터를 운영했을 때에는 제 경험이 전무하다 보니 지출 관리에 대해서 되게 무지했었어요. 하다 보니까 운영이 잘 안 됐었습니다. 스포애니 브랜드가 국내에서 가장 큰 피트니스 브랜드였기 때문에 제가 선택을 하게 됐고, 선택을 하고 보니까 본사에서 상권 분석, 그리고 인테리어, 기구 입고, 홍보, 그리고 직원들 교육들까지 체계적으로 해주다 보니까 제가 신경 쓸 부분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. 그래서 이 선택을 굉장히 후회하지 않고 있어요. 제가 운영을 했을 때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운영이 되고요. 쉽고 스트레스가 적습니다. 그리고 제가 뭐 인테리어 업체든 기구 업체든 제가 선정하는 것보다 훨씬 싸게 들여올 수가 있어요. 그게 엄청 초기 투자금이 적어진다는 게 엄청 큰 메리트고요. 그 다음에 홍보나 네, 마케팅 부분들을 또 홍보 디자인 또 제가 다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. 이미 스포애니에는 그 틀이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청만 하면은 바로바로 진행해 주시고 시안 뽑아주시고 저희는 발주만 넣으면 돼요. 이게 체계적으로 시스템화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다고 느껴집니다. 이 업계는 정말 채용이 문제입니다. 채용이 문제인데 스포애니는 그 문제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본사에서 면접을 봐서 채용을 해요. 채용을 하고 그 친구들을 교육까지 시킵니다. 트레이너 일을 할 수 있게 교육까지 시켜준 다음에 지점과 연결을 해주는 시스템이 되어 있어요. 채용에 대해서도 꽤 많이 스트레스가 없습니다. 저도 겪었지만 제 센터가 매출이 안 좋을 때 저는 조금 마음을 놓게 됩니다. 포기하게 되는 면이 없지 않아요. 근데 스포애니는 어느 한 지점이 성과가 좋지 않다, 포기하지 않고 계속 저한테 일을 시킵니다. 결국은 성과가 나오게끔 만듭니다. 스포애니는 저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, 스포애니를 선택하세요.
대한민국 넘버원 피트니스 프랜차이즈 스포애니!